두 증인 두 번째 시간입니다. 계시록 십일 장 칠 절에 보면은 저희가 그 증거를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저희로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저희를 이기고 저희를 죽일 터인즉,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, 적그리스도, 사탄, 마귀, 전쟁을 일으키는 거예요. 두 증인하고 이제 싸움이 붙는 거예요. 그런데 어떻게 될까요? 결과가. 죽었어요. 저희 시체가 큰 성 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저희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니라. 그래서 두 선지자가 무저갱으로부터 내려왔, 올라왔던 그 짐승에게 순교를 당하는 거예요. 죽음을 당합니다. 그런데 보세요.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 묵도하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. 성밖, 골고다 언덕이죠. 그런데 그 이스라엘 지역은 더운 나라예요. 중동, 아프리카 그쪽이 얼마나 덥습니까? 그래서 그들은 죽으면은 바로 장사를 치러야 돼요. 왜냐면 부패하고 썩으니까. 그런데 사흘 반 동안 그들을 장사하지 못하게 하고 그냥 성 밖에 버려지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왜 그랬을까? 그러니까 이 두 증인을 얼마나 싫어했으면, 미워했으면 시체를 매장하지 않고 길거리에 방치해두고 그들이 즐거워하고 기뻐하는지 짐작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왜냐하면은 가시 같은 일을 했잖아요. 그들이 삼 년 반 동안 복음을 증거하면서 그리스도를 알리잖아요. 하나님을 알리잖아요. 그러니 마귀 사탄들이 볼 때는 미운 거야. 싫은 거예요. 그러니까 그냥 그 시체를 바깥에 버려버린 거예요. 매장하지도 않았습니다. 장사하지도 않았어요.
그래서 이것을 전 세계에 방송합니다. 봐라, 두 증인이 죽었다. 전 세계적으로 지금은 옛날하고 틀리잖아요. 뭐 이 몇 초만 해도 전 세계적으로 방송이 송출되잖아요. 한국에서 예를 들어서 뭐 지금 기사가 났다. 그러면은 그것이 올리자마자 전 세계적으로 시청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생방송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렇잖아요. 지금 얼마나 시대가 어? 인터넷이 발달되어 있습니까? 여기서 미국으로 옛날에는 뭐 어? 며칠씩 걸렸던 그런 것이 이제는 몇 시간이면 가버리고, 또 문서라든지 이런 영상 같은 것도 그냥 켜, 켜서 상대방을 보면서 대화도 되고 이러한 시대가 됐어요. 그래서 두 증인이 죽으니까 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전 세계에 방송하는 거예요. 봐라, 두 증인이 안 죽을 것 같은데, 그들이 영원히 살 것 같은데 죽었다 하고 쾌재를 부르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서 너도 나도 막 방송을 하면서 전 세계에게 이걸 알리는 거예요. 두 선지자가 땅에 거하는 자들을 괴롭게 했죠. 왜? 복음을 증거하니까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찔리잖아요. 그 누구든지 좋아할 수 있겠어요? 그 죄를 지적하니까, 그 아픈 곳을 자꾸 건드니까 그들이 미워하고 싫어할 수밖에 없죠. 그래서 땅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축제야. 아유, 잘 죽었다. 아, 그 두 증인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. 너무 괴로웠어. 이제는 마음껏 즐기자. 그러면서 서로 예물을 보내는 거야. 서로 축하 편지, 축하 선물을 보내면서 즐겁게 놀자. 우리를 괴롭게 했던 그 두 증인이 죽었다 하고 자기네끼리 이제 다시 새롭게 즐거움을 찾게 되는 것이죠. 그런데 보세요. 삼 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저희 속에 들어가매 저희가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. 너무나도 놀란 거예요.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부활 승천하신 것도 정말 놀라운 일인데, 응? 천지가 개벽할 일인데, 이 두 증인이 아니 삼 일 반 후에 그 썩은 몸이, 냄새나는 몸이 생기가 들어가서 두 발로 일어서요. 사람들이 깜짝 놀라는 겁니다. 뭐 귀신인가 뭔가 뭐, 어? 도깨비인가 막 난리가 나지 않았습니까?
나사로 보세요. 장사 지낸 지가 며칠 됐잖아요. 부패하고 썩었을 겁니다. 근데 나사로야 나와라 했을 때 나사로가 걸어 나왔잖아요. 이게 바로 그거예요. 두 증인이 삼 일 반 동안 땅에서 버려지면서 장사도 지내지 못했는데 냄새나고 썩고 부패하고 사람들에게 조롱거리로 그렇게 전락했는데 살아난 거예요. 에스겔에 나오는 그 죽어있던 아골 골짜기의 뼈들이 생기가 들어가는 거예요. 심줄이 붙고 살이 붙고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. 저 뼈들이 살겠느냐? 구약에 있는 걸 신약에 지금 다시 한번 재현해주고 알려주는 겁니다. 그들이 하늘로부터 소식을 들어요. 그 큰 음성, 큰 소리가 대개 하나님의 음성을 가리키는데 올라오라는 소리를 들어요. 구름을 타고 올라갑니다. 그들이 승리했어요. 그들이 실패하고 패배한 것은 딱 삼 일 반이에요. 삼 일 반 동안에는 실패했겠죠. 패배했겠죠. 근데 딱 삼 일 반 동안입니다. 그 이후에 승리했어요. 생명의 부활로, 육체의 부활로 완전한 부활을 얻은 거예요. 그래서 첫째 부활 때 있을 성도들의 휴거를 의미하고 있어요. 죽은 자가 먼저 일어나고 후에 산 자가 구름 속으로 끌려 올라갈 것이다. 성경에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. 일로 올라오라. 올라갈 때 그들이 다 쳐다보지 않습니까? 예수님이 부활 승천할 때 많은 사람들이 보고 놀랬잖아요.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랬잖아요. 내가 다시 올 것이다. 많은 사람들이 다 하늘을 보고 쳐다보고 놀랬어요. 바로 이 두, 두 증인도 그러한 기적이 나타난 거예요. 승리한 겁니다. 많은 사람들이 봤어요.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. 할렐루야. 이 놀라운 기적. 이리로 올라오라. 어딥니까? 하늘입니다. 뭘 타고요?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. 그러니 밑에 있는 원수들도 어? 분명히 우리가 죽였는데, 분명 저 두 증인이 죽었는데 다시 살아났어요.
이게 바로 하나님의 역사 아닙니까? 우리에게 이런 소망이 있는 거예요. 이게 복된 소망이란 말입니다. 이것이 성도들의 휴거를 의미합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두 증인처럼 말세지말에 생명을 걸고 복음을 증거한다면 죽어도 사는 그런 기적과 은혜와 역사가 나타납니다. 주님은 우리를 살릴 것입니다. 죽은 몸도 살리시고 살아있는 몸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. 바로 이 두 증인이 성도들의 휴거를 의미하고 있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 모든 교역자나 모든 성도들이 다시 산다는 그런 부활의 소망을 갖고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준비된 성도가 되시기를, 준비된 증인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